네, 안녕하세요. 명상가 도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버림받을 수도 있다, 내가 버림받은 존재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반복되는 인생, 그것을 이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내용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공감을 해주시고 해서 제가 그 영상에서 드렸던 어떤 솔루션은 어, 버려질 것 같다는 거는 착각이고 전체에 나가 있다, 전체에 나와 하나가 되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어, 일단은 순서를 완전히 뒤바꿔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진짜 내가 버림받은 존재인 것 같은지 아니면 원래 나는 누군지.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원래 나는 전체예요. 이 나라고 하는 게 어떤 정해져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원래가, 그냥 원래가 전체라는 겁니다. 여기서 출발을 하셔야 돼요. 사실 이게 맞는 말이죠. 원래 나는 전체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나라고 규정지어진 어떤 내가 버림받은 존재다, 나는 뭐 사랑받지 못한 존재다, 어떤 이, 이 개념은 나라고 하는 거에 그냥 이렇게 생겨난 것일 뿐이지 이게 정상이 아닌 거고 이게 원래 정상이라는 거예요. <laughs> 여기서 출발을 하면 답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그냥 어, 만들어진 나고 이게 진짜 나는 아니고 이거는 그냥 착각이에요. 원래 나는 뭐냐? 원래 나는 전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출발을 여기서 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 하셔야 돼요, 사실은. 아, 원래 나는 전체구나. 원래, 원래, 원래 그렇구나. 근데 이 착각 때문에, 버림받은 존재라는 착각 때문에 수많은 스토리, 수많은 관념의 스토리를 쓰면서 삶을 살아가죠. 비극이 시작되죠. <laughs> 이것 때문에 울고 웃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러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이것만 해결하고자 할 것이냐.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것만 해결하고자 여기서 출발하시면 별 커다란 성과를 못 가져가실 거예요. 진짜 변화를 한다는 건, 진짜 변화할 수 있다는 건 여기에서 변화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출발하면 별로 큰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어요. 얘를 알고 얘를 실천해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데, 버림받은 존재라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면 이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계속 거듭 강조했던 게 마음을 먼저 주질 못한다. 왜? 버림받을까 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음을 진짜 나누고 싶, 본래 마음은 그렇겠지만 이 착각 때문에 본래 마음을 줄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을 줄 수가 없어요. 누군가한테. 가족이든 친구든 가까운 사람이든 누구든지 간에 마음을 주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근데 이 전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전체라고 하는 거는 아, 이게 참 조건 없는 사랑이랑도 연관이 되는 건데, 이 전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전체예요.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전체입니다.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전체입니다.
전체라는 말은 그런 거잖아요. 일부가 아니고 전체예요. 말 그대로. 모든 것입니다. 이거는 모든 것이다. 이 모든 것이라는 말은 또 무슨 말이냐? 어떤 어, 틀이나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어떤 제가 하나의 어, 규정되어서 설명을 하는 예시인데 이게 아니어도 어떤 존재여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이 존재라고 하는 착각 속에 살면은 그것에 맞는 그 사람이 살면서 만들어온 관념의 스토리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 스토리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체가 원래 난데 틀이 없고 조건이 없는 게 원래 난데 원래 이건데 그냥 이거는 내가 노력해서 이게 되는 것도 아니고요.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원래 <laughs> 원래라는 거예요. 원래. 나는 원래 이런 존재다. 원래. 근데 이제 원래라고 하지만 이게 너무 강력한 거죠. 원래 전체라면 어떤, 어떤 삶을 살까요? 네, 그냥 조건 없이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하고도. <laughs> 근데 우리 보통 살아가면서 그렇게 안 살잖아요. 내 기준에 마음에 안 들면 마음을 안 주잖아요. 내가 나한테조차도 마음에 안 들면 마음을 안 주죠. 내가 나인데 나에게조차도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죠. 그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원래 나는 전체고 원래 전체라고 하면은 그냥 마음을 주면 되는 거거든요. 마음을 원래 주고받는 게 정상이에요. 마음을 원래 주고받는 게 정상이다. 저는 정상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정상이다. 이게 정상이 아니다. 이게 정상이다. 예, 원래 이게 정상이다. 이게 착각이다. 근데 이거를 어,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말은 하고 있는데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수단이 좀 한계가 있어요. 일단 말로 전달하죠. 그리고 뭐 글이나 어떤 이런 언어로밖에 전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 또 저뿐만 아니고 다른 채널을 보시거나 책을 보시거나 하시는데 어, 이게 들을 때는 뭐 그냥 머리로는 이해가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체험이 안 된다는 거예요. 체험이. 체험이 안 된다. 그래서 뭐를 해야 되느냐면 제가 이제 많이도 얘기하지만 감각을 깨워야 돼요. 감각. 체험을 한다는 건 감각을 깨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감각을 깨워야 돼요. 감각을 깨운다. 아는 거는 그냥 한번 알면 돼요. 원리적으로 궁금하니까, 그리고 우리가 방황하면 안 되니까 아는 거는 그냥 알면 되는데 원리를 안다라고 하죠. 원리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 원리를 알았으면 감각을 깨워야 돼요. 체험을 해야 돼요. 이게 되어져야지 실질적으로 와닿는 거예요. 와닿는다. 이거를 와닿는다라고 표현하죠. 어, 뭐의 감각을 깨워야 되냐면 몸의 감각을 먼저 깨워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몸에 무의식이 있어요. 무의식. 여러분 몸에 굉장히 실질적으로 무의식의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몸의 감각을 깨워야 되고 호흡의 감각, 에너지의 감각을 깨워야 돼요.
에너지의 감각. 그 다음 뭐의 감각 깨워야 되냐면 마음, 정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마음의 감각, 정보의 감각을 깨워야 돼요. 이거를 어, 마음, 또 다른 말로 정보라고 해볼게요. 이 마음과 정보에 대한 감각을 깨워야 돼요. 이 세 가지를 깨워야 됩니다. 몸의 감각, 에너지의 감각, 마음의 감각, 정보의 감각. 이 몸과 마음을 이어주는 게 또 에너지거든요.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게 에너지예요. 그래서 몸의 감각을 깨워야 하고 어, 마음의 감각을 깨워야 하는데, 이게 되게 재미있는 게 몸의 감각을 깨우잖아요. 그러면 이 에너지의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하고요. 어, 생각보다 마, 바로 마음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에너지의 감각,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연결해주는 게 에너지다 보니까 에너지 감각을 깨워야지만 마음의 감각으로 깊숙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그냥 피상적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깊이 있게, 정말 여러분이 진짜 원하는 것까지 깊이 있게 느끼려면 에너지 감각을 깨우는 게 돼야 돼요. 왜? 몸과 마음을, 이 몸은 어떻게 보면 물질 세상이거든요. 물질, 만져지고 이렇게 보여지고 하는 거. 이 몸의 감각을 깨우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들어가려면 에너지 감각을 깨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 세 가지를 깨우셔야 됩니다. 어, 요즘 분들은 이미 뭐 그렇게까지 모르는 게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지식적으로는 책을 봐도 너무나 좋은 책이 많고 좋은 정보들이 많은데 문제는 내가 와닿아야 되는 거잖아요. 와닿아야 와닿는 만큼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이 머리에서의 정보와 실질적으로 내 느껴지는 거, 그리고 이제 몸으로 나오기까지의 간격이 존재합니다. 머리에서의 그 탁 들어온 것이 나오기까지. 그래서 그거를 감각을 깨운다. 이거를 보통 이제 이 감각을 깨우는 거를 명상 수행으로 합니다. 명상으로. 명상 수련으로 합니다. 상담이나 코칭이나 이런 식으로 감각을 깨울 수도 있고, 근데 핵심은 이 세 가지의 감각을 깨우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어, 그럼 전체와 하나 되는 거를 제가 이제 어, 많이 이제 고급 정보다, 이거를 많이 알고 많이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사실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실천을 하려면 와닿아야 실천이 되거든요. 또 물론 실천하다 보면 와닿을 수도 있어요. 그럼 진짜 훌륭하신 분이시긴 한데 어떤 이 전체와 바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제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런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전체를 실천하고 싶다. 여러분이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을 한번 도와줘 보세요. 나의 어떤 틀이나 조건과 아무 관계없는 사람 있죠. <laughs> 내, 나하고 관계가 없는 사람, 아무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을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을 갖고 한번 진짜 도와줘 보세요. 내가 받으려고 하는 마음조차 없이. 네, 그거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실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 전체를 대표적으로 말, 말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구에 살고 있잖아요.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전체라고 할 수 있죠. 뭐 지구 나머지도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거기까지는 미, 지금 도달할 수는 없으니까 이 지구는 도달할 수가 있잖아요. 이 지구라고 하는 전체를 생각하는 마음, 지구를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지구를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결국에는 전체와 하나 된다라는 건 예, 지구에 대한 마음으로 확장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작은 존재가 아니라, 내가 원래 이렇게 작은 존재가 아니라 전체가 진짜 나라는 건, 전체라는 말도 좀 애매하죠. 지구 전체로 마음이 확장되는 거. 아, 근데 지금 제가 덜컥 지구를 말씀드려서 당황스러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는 마음의 확장, 의식의 확장이라는 것이 진짜 말 그대로 사이즈의 확장이거든요. 범위의 확장이에요. 범위. 뭐 성장한다라는 건 범위의 확장입니다. 범위의 확장. 범위가 확장된다. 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버림받은 존재라고 착각을 많이 갖고 있으면 있을수록 내가 범위, 어떤 내가 마음을 쓰는 범위라고 해볼까요? 이거는 마음을 쓰는 범위입니다. 마음의 범위예요. 마음의 범위가 어, 굉장히 개인에 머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혹시 혹여나 버림받으면 어떡하지? 나, 내가 버림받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나에게 엄청 국한되어 있는 의식인 거죠. 나밖에 생각할 수 없는, 예, 의식이 진짜 딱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확장된다, 성장한다는 거는 범위가 확장된다는 건데, 이 범위가 나 아닌 다른 사람, 옆에 사람, 가족, 친구, 더 나아가서 회사, 더 나아가서 사회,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 더 나아가서 지구까지 확장되는 게 범위가 확장되는 거고, 이게 바로 성장이라는 겁니다, 사실은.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 성장이라고 하는 건 인간관계하고 굉장히 연관이 많아요. 인간관계. 내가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지, 결, 결국엔 관계거든요. 인간관계에서 이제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체라고 하는 건 사이즈가 어떻게 된 거냐? 사이즈가 엄청 커진 거예요. 범위가. 범위나 한계가 없을 만큼 확장되는 것이 성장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말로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그래서 제가 지구를 얘기를 한 거예요. 의식이 좀 성장, 정말 많이 성장했을 때, 아, 내 마음이 지구까지, 와, 지구를 걱정할 수 있는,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네, 이게 사실은 성장이거든요. 그 지구를 걱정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떨까요? 일단 의식이 개인적이진 않죠.
근데 이제 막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나를 다 제쳐두고 지구만 생각해라 그런 건 아닙니다. 당연히 나 포함이죠. 나도 잘 살아야 되고 나 포함 옆에 사람, 가족, 친구, 만나는 모든 이들까지 사랑할 수 있고 마음을 더 줄 수 있고 함께 잘 지낼 수 있는, 그래서 이거를 공생이라고 하죠. 공생한다, 함께 잘 지낸다. 이런 공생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전체와 하나 된 삶입니다. 예, 이거는 공생이다. 그래서 어, 정말 내가 성장하고 싶다. 이게 착각이라는 걸 제대로 알아야 되고요. 첫 번째. 그리고 이 전체가 나라는 걸 체험해야 돼요. 와닿을 수 있게. 그리고 체험이 되어졌으면 공생의 감각을 알아요. 어? 내가 이렇게 작은 나한테만 머무는 존재가 아니구나. 그러면 저절로, 사실 저절로죠. 저절로 공생의 감각을 펼치게 됩니다. 이렇게 나만 생각하는 게 나, 내가 행복하지 않다는 것도 알고, 결국에는 내 진짜 마음이 전체라는 걸 체험했기 때문에 공생할 수 있는 의식으로 성장합니다. 근데 이제 이 공생의 범위가 이왕이면, 이왕이면 지구까지. 그래서 정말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하시는 겁니다. 그 마음으로. 예. 이렇게 얘기하면 좀 심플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지구에 좀 더 이로운 어떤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 뭐 작게는 정말 쓰레기도 주울 수도 있고, 환경을 생각할 수도 있고, 좀 더 다른 사람한테 친절하게 할 수도 있고, 나 자신한테 좀 더 친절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하나하나 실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천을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도 다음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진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거든요. 지구에, 그리고 어, 우리가 모두 같이 잘 사는 마음을 내자. 나도 좋고 다른 사람도 좋은 그런 어, 공생의 마음을 갖고 실천하자. 같이 실천해요. 이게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긴 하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어, 또 와닿지 않는데, 와닿지 않는데 뭐 해라 해라 한다고 해서 마음이 없이 하는 것도 또 한편으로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명상 수행을 통해서 감각을 깨워서 내가 진짜 누구인지, 내가 진짜 이런 존재인지, 아니면 내가 이게 진짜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이런 착각 때문에 이게 나의 삶을 너무 괴롭게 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처음엔 괴로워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내 영혼이 성장하는 길에 들어서는 거죠. 아, 내가 정말 성장하고 싶구나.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 고통이 축복이 되어버리는, 예. 그래서 궁극적으로 정말 이 영혼이 꽃피울 수 있는 의식까지, 이 공생의 의식까지 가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뭐 우주, 자연, 신 이렇게 표현을 하긴 했는데 그 모든 것과 하나 된 마음, 그걸 뭐 허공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허공은 모든 거를 다 아우르고 있잖아요. 모든 거를 이렇게 다 감싸고 있죠. 이 공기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이 허공은 그냥 이게 우리의 실체입니다. 이 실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거. 결론을 말씀드리면 공생인데 어, 주입식으로 이 공생합시다. 이거는 좀 매력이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 안에서 정말 그 마음이 있는지, 정말 내가 나를 살리고 싶은 마음, 예, 그리고 내가 나를 살려보는 경험, 살려보는 체험, 이런 것들을 몸과 에너지, 마음의 감각을 깨어냄으로써 해야 되고, 감각을 깨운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 단계입니다. 첫 번째, 뇌 감각 깨우기. 아까 얘기했던 몸과 마음, 에너지 감각을 깨운다고 했죠. 감각을 깨우는 거예요. 두 번째는 뇌 유연화하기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그 내가 버림받은 존재다, 굉장히 고정되어 있잖아요. 이 사람은 평생 그렇게 살거든요. 평생 어떤 정보에 이렇게 치우쳐져 살고 있습니다. 마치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보는 거죠. 고정화되어 있는데 고정관념이라고 하죠. 이거를 말 그대로 유연화하는 거예요. 유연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바라보는 관점이 정말로 유연해지는 거예요. 근데 유연해지기 시작하면 사람이 되게 밝아지기 시작해요. 밝아집니다. 세 번째는 뇌 정화하기. 이 뇌 정화하기, 이렇게 감각이 깨어나면서 유연해지기 시작하고 그때 비로소 정화하기가 가능해집니다. 이 정화하기는 결국에는 그 내가 계속 반복된 어떤 패턴 속에 그 개인이 그렇게 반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것이 진짜가 아니고 내가 어떤 어렸을 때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졌구나, 이런 것들을 쭉 통찰하고 정화하는 겁니다. 정화를 정말 제대로 끝까지 하면은 이때 나의 실체를 깨닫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전체인 거죠. 나의 실체는 전체인 거죠. 이 나의 실체를 깨닫는 겁니다. 아, 내가 나라고 하는 게 없구나. 무아라고도 할 수 있죠. 이 실체를 깨닫고 나면 그 다음은 뭐냐? 뇌 통합하기. 아, 내 실체가 이렇게 자유로운 존재였어? 아, 깨닫고 나면 완전히 그냥 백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정보가 내가 아니었구나, 가짜구나, 뭐 그게 진짜처럼 느껴졌는데 어렸을 때 경험했던 거구나. 이렇게 나에 대해서 제대로 깨달으면 그 다음에는 어떤 정보든지 통합할 수가 있어요. 이제 창조하는 영역으로 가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정보를 통합하고 그 다음에 뇌 주인 되기. 여러분의 뇌 주인으로서 살아가는 겁니다. 주인 되기의 핵심은요, 이제 앞으로 나의 실체를 깨달았으니까 그 깨달은 걸 바탕으로 내 영혼, 내 실체가 진짜 원하는 거를 살겠다. 그래서 이때는 내 영혼의 꿈, 비전이 생깁니다. 영혼의 꿈과 비전을 세우고 그거를 계속 어, 실천하고 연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변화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때 일어납니다. 변화라고, 진짜 변화라고 하는 거. 물론 감각 깨어나도 변화가 일어나고 쭉쭉쭉 변화가 다 일어나요, 삶에서. 근데 정말 내가 완전히 바뀌었다, 완전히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주도해서 살고 있다 라고 하는 파워를 갖는 거는 뇌주인 되기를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하는데 이거를 한 번 했다고 끝이 아니고요. 계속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명상을 거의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저라고 이거를 안 할까요? 아닙니다. 저도 매일매일 감각을 깨우고 있어요. 어제 느꼈던 감각과 오늘 느끼는 감각은 또 달라요. 정말 달라요. 똑같은 것 같은데 사실은 다릅니다. 유연화 과정, 제가 십 년 동안 했다고 해서 유연해질 게 없을까요? 저 또한 유연화 과정을 또 합니다. 어제 했지만 오늘 또 해요. 정화하기 또 정화합니다. 통합하기 또 통합합니다. 주인되기 또 연습합니다. 이거를 하는데 제가 십 년 전에 명상 처음 했을 때에 이거를 했을 때의 저하고 지금의 저하고 다르겠죠. 완전히 달라요. 네, 다르고 하면 할수록 시냅스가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해지고 이게 하면 할수록 더 깊이가 깊어져요. 감각도 훨씬 많이 깨어나고요. 유연해지는 것도 훨씬 더 많이 유연해지고요. 정화도 훨씬 더 깊게 되고요. 통합이나 뇌 주인 되기도 훨씬 더 깊은 차원으로 하게 됩니다. 하면 할수록 더 깊어지고 더 이렇게 자유자재로 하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예술가들이, 장인 정신을 가진 예술가들이 하면 할수록 그 장인 정신을 갖고서 자신을 연마하는 것처럼 그분들은 어떻게 똑같은 걸 봐도 그거를 계속 연마를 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감각도 엄청 깨어났겠죠. 그 분야에 대해서. 그래서 그 보는 게 한 끗 차이로 다르거든요. 진짜 그 장인 정신은 진짜 한 끗 차이잖아요. 진짜 그런 깊이가 이제 깊어지는 거죠. 하면 할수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명상을 한다는 거, 수행, 나의 삶을 수행의 관점으로 본다는 거는 어, 이거를 언제 평생 맨날 맨날 똑같은 거 어떻게 맨날 명상하고 어떻게 맨날 나를 닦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면 할수록 재미있고요. 하면 할수록 할 수 있는 게 많아져요. <laughs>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재미있어요. 그리고 내가 변화하는 걸 내가 실질적으로 느끼면 또 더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을 수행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이거를 계속 해나가는 거예요. 계속 해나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전체가 나구나. 그렇게 살게 됩니다. 정말 그렇게 사람이 아름다워지고 커져요. 정말 옛날에는 막 진짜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고 뭐 이렇게 작은 거에도 막 힘들어하고 막 감정 조절도 잘 안 되고 막 되게 힘들어했다면 점점 점점 내가 그 작은 문제들은 거뜬히 해결도 하고 또 더 큰 문제, 더 큰 관점으로 내 삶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고 의식이 점점 확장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의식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넓은 관점에서 멀리 바라보면 이게 되게 작게 보이거든요. 너무 쉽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그 작은 내 문제에만 너무 매여서 거기에 압도되지 마시고요. 정말 이 문제가 나한테 왜 왔을까를 잘 바라보고 일단 내 성장을 먼저 해야 되겠죠. 나를 바라보고 내가 어, 왜 그렇게 지금 내 삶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을까? 나를 바라보고 통찰하고 정화하고 예, 이거를 쭉 체험하고 일단 처음에 체험을 해야 돼요. 감각을 먼저 깨우고 그렇게 체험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내가 내 문제가 점점 뭔가 좀 한결 가벼워지고 있어. 어, 좀 내가 달라지고 있어. 이런 것들을 느끼시면 이제 정말 그 다음 다음 계속 내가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사람이 되게 어, 나날이 나날이 행복해요. 이 뇌주인 되기는 뭐냐면 인생을 예술가로서 사는 거거든요. 인생을 이제 흐름 타듯이 <laughs> 마치 그 파도 탈 때, 처음에 파도 탈 때는 막 그 파도에 휩쓸려서 되게 괴롭잖아요. 근데 이 뇌주인 되기를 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내 인생의 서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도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영혼의 삶을 찾고 이 영혼이 원하는 대로 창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창조자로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내 진짜 가치를 알기 전과 후가 굉장히 달라요. 그 전에는 이제 내가 만들어진 어떤 통제 드라마 속에서 계속 반복돼가지고 그 틀을 벗어나기가 참 힘들고 어, 그 개인의 문제가 잘 해결이 안 되고 막 그러는데 이걸 제대로 체험하고 제대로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은 그거를 어, 영혼의 꿈을 갖고 비전을 갖고 이렇게 살다 보면은 그거를 계속 내가 창조하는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 저는 사실 이, 이 얘기를 정말 하고 싶은 거거든요. 여러분이 정말 자기 인생의 창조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마음껏 창조하는 사람. 근데 어떤 창조? 이왕이면 어, 개인적인 어떤 이기적인 욕망의 창조보다도 정말 여러분 안에 고귀한 영혼이 있으니까 그 영혼의 신성의 창조를 하자. 그게 훨씬 더 기쁘다. 그리고 훨씬 더 오래 간다. 그리고 그거는 지치지도 않아요. 여러분의 영혼이 원하는 건 지치지 않습니다. 마르지 않는 샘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자신의 그 참 모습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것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